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좀 자리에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늘 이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저 광화문 집회에 못 나가셨죠? 거기 얼마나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좀 준비했습니다. 이게 바로, 바로 지금 현재입니다. 이 사진 보십시오. 이 사진 보십시오. 네. 아, 저 광화문에서 시청 서울역을 지나서 한강대교 앞까지 꽉 찼습니다. 네. 아, 오늘 네네 잠시만 앉아주십시오. 네, 여기는 전당대회장이 아닙니다. 전당대회장 아닙니다. 잠시 좀 앉아주십시오. 네. 예, 좀 앉아주시고요. 아, 오늘 저 지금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미 난리가 나 있고요. 저 인원이 그대로 행사가 끝나고 귀가를 했느냐, 그게 아니고 지금 다 청와대 앞으로 행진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인데, 아, 우리는 비폭력, 평화적 집회를 원하기 때문에 좀 오히려 불상사가 없기를 좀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미국에서 귀한 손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어쩌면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얘기를 나눈 것보다 바로 저 자리에 있으면 한눈에 대한민국의 상황이 어떤지 바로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여기는 이제 좀 차분하게 우리가 <laughs> 이야기 나누는 곳입니다. 그 저한테 지금 부여된 이 과제가 사회주의 헌법 개정, 이 헌법 개정의 필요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헌법 개정이 필요한가? 글쎄요. 필요 없죠? 예, 그러면 그냥 거기다가 no 이렇게 적어놓고 그냥 집에 가도 되겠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나왔으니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사회주의 헌법으로 바뀌면 여러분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요새 유명한 남자, 고개 숙인 남자 누굽니까?
저쪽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군데 인물이 조금 훤하네요. 자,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청문회 보셨죠? 어떤 장면이 생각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바로 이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사상 전향을 했냐고 물었는데 자유주의자인 동시에 사회주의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냥 사회주의자라는 거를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 말은 나는 크리스찬이면서 무슬림입니다 라는 거하고 똑같죠? 그리고 여러분, 사회주의자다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뭐 어디 저 북유럽식 사회주의 아니냐 뭐 아니냐 뭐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칼 마르크스도 공산주의자가 아니고 사회주의자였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사회주의라는 이념에다가 바로 그 사노맹에서 채택하고 있는 무장봉기가 들어가면 그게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예, 사노맹에서 전향 안 했다고 하고 사회주의자라는 걸 그대로 자백을 하는 거는 뭔지 다 아시겠죠? 그걸 또 제 입으로 얘기를 하면 저도 고영주 변호사님처럼 또 어디 가서 재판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게 정말 심각한 겁니다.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커밍아웃을 한 겁니다. 그냥 나는 사회주의자 자백을 한 거죠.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헌법 개정을 하면은 그게 사회주의 헌법으로 가겠죠. 그런데 제 말은 뭐냐? 그게 앞으로인 것뿐만 아니라 이미 이런 시도를 한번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하시려나 모르겠습니다. 딱 일 년 전입니다. 바로 일 년 전. 예, 이 대한민국은 일 년이면은 강산이 변할 정도입니다. 십 년이 아니고 육 개월, 삼 개월이면 모든 게 다 바뀝니다. 그때 이 정부에서 이미 헌법 개정안을 들고 왔는데 제가 국회에서 그 개헌특위라는 특위위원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헌법 개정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국회에. 그런데 저는 어떻게 했냐? 그 가지고 온 헌법 개정안을 던져버렸어요. 이번에 청문회 때는 또 뭐 서류 찢었다고 또 여러분들 기억을 많이 하시는데 일 년 전에 헌법 개정안은 찢진 않았지만 던져버렸어요. 왜 그랬느냐? 그 내용을 따져보기도 전에 대통령이 제출하는 헌법 개정안을 누가 들고 왔는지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그때 그거를 조국이가 가지고 왔습니다. 예. 자기가 무슨 자격으로 그걸 가져옵니까? 비서가, 일개 비서가 아무리 국회에다가 그거를 딱 던져놓고 검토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이 들고 온 거를 우리 대한민국 국회는 검토하지 않겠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대통령의 비서가 개헌안을 들고 오면 그 검토를 나는 국회의원 내 보좌관을 보내서 대신 검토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조국이라는 사람이 그때부터 이렇게 오지랖 넓은 짓을 한 거예요. 하라는 짓은 안 하고 쓸데없이 오버하는 짓만 골라서 하는 사람입니다. 이 오지랖을 어떻게 번역을 할지 참 걱정이 좀 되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던져버리긴 했지만 그때 그 가지고 온 내용 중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은근슬쩍 자유를 싹 빼버렸죠. 뭐 자유민주주의나 민주주의나 그게 그거 아닙니까 하면서 막 우겨댔는데 맞습니까? 아니죠. 굳이 잘 있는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면 그 자리에 괄호 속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인민이 들어가죠. 그게 바로 헌법 십 조에 또 나옵니다. 잘 있는 국민을 사람으로 바꿔놨습니다. 이거는 아주 대놓고 주체사상으로 가자는 거였죠. 제가 저렇게 딱 세 개만 뽑아왔는데 이런 모든 이 생산수단의 국유화가 벌써 저기 나옵니다. 기업의 국유화를 통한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하려고 벌써 그때 헌법 백십구 조의 개정 초안에 넣었던 겁니다. 이런 헌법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죠. 그때 우리가, 우리 야당이 이거를 막아냈는데 제가 가서 뭐 열심히 뭐 똑똑하게 잘 싸워서 막았느냐? 아닙니다. 무조건 숫자의 정치입니다. 숫자. 그때 우리가 만약에 야당이 개헌 저지선 백 석이 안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대로 다 통과되는 거였죠. 우리 야당이 아무리 힘이 없고 욕을 많이 먹지만 저것까지는 막아냈습니다. 다음 또 좀 볼까요? 네.
자, 이제 이 정도만 얘기를 하고 간다 그러면은 아이 뭐 그거 우리도 다 아는 얘긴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까봐 오늘 여기는 굉장히 어, 수준 있으신 분들이 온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했습니다. 그 작년 개헌안에 들어있던 내용입니다. 조금 여러분들이 잘 몰랐던 부분. 지방분권 개헌안이 이제 나왔어요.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죠? 권력이 이렇게 한 군데 모여 있는 게 다 분권으로 지방으로 내려가면 왠지 좋은 것 같죠? 이 사람들은 꼭 하는 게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용어 혼란. 그죠? 국민들한테 감성적으로 접근하려는 거. 지방분권형 개헌이 되면은요, 어떻게 되느냐? 가뜩이나 손바닥만한 나라가 동서로 좌우로 다 나뉘게 됩니다. 예? 그렇게만 나뉘는 것도 지금 골치가 아픈데, 입법권, 도지사가 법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의 종류와 세율 같은 것도 다 지방자치단체장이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들이 마음대로 세금을 걷어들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검찰청, 경찰청도 도지사 밑에다가 다 붙이겠다는 겁니다. 소공화국을 여러 개 만들겠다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할까 하고 생각을 그때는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저도 반대를 했었는데 보니까 이게 중국입니다, 여러분. 중국. 네? 지방분권 개헌을 하려고 했던 그 저희는 그 뒤에 오야붕, 빅브라더, 중국이 있는 거예요. 자, 이미 이 싸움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밤늦게 혹시 전철을 타보신 분들은요, 막 중국말 쓰는 사람들이 때로 몰려다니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예? 요새 중국 관광객도 사드 때문에 잘 안 온다는데 왜 그렇게 중국 사람들이 늘어났죠? 이미 차이나타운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차이나타운 인천 거기만 있는 줄 아셨죠? 전국에 스물네 개가 있습니다. 서울에만 열두 개. 제가 사는 서울에 있는 그 동네에도 차이나타운이 있어서 거기 가면은 중국말이 거의 표준어입니다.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이 중국 사람들이 팔십육만 명.
이게 이제 영주권 단계입니다. 지금 네 단계를 가지고 지금 차곡차곡 진행을 해 나가는데 이미 들어와 있어요. 중국 제주도에서는 투자 이민제를 이미 시행을 해서 오억 원만 투자하면은 비자가 나오고 오 년 있으면 영주권이 나와요. 이 팔십육만 명 중에 지금 영주권자가 얼마나 되는지 지금 통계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영주권을 부여를 하다가 그 다음에는 국적을 이제 주게 되는 겁니다. 국적. 이미 간이 귀화제 이런 법안이 중국 사람들을 국적을 쉽게 주고 이주 영주권을 쉽게 주고 하는 법이 국회에 이미 열 개 정도가 지금 들어와서 쌓여 있습니다. 중국 사람이 여기 와서 국내에서 대학만 졸업하면은 바로 대한민국 국적을 주겠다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미 지금 십팔만 명이 국적을 취득했다고 합니다. 십팔만 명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국적을 취득했다는 얘기는 참정권, 선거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 한 군데 몰려가면은 기초단체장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제주도 도지사를 중국 사람으로 뽑게 되는 날이 이제 머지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제주도 도지사뿐이 아니에요. 중국 인구가 몰려오기 시작하면 국회의원도 이제 중국 사람이 막 될 판입니다. 예? 이런 거를 하기에 이게 다 어디 어떤 부서 업무겠습니까? 이게 법무부죠. 그래서 또 법무부 장관의 그 조국을 그렇게 앉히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왜 다른 데도 아니고 법무부 장관의 이런 거짓말쟁이를 앉히냐 하지만 저 사람들은 법무부 장관이 있기 때문에 더 앉혀야 되는 겁니다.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거는 좀 이따가 좀 틀어주고요. 자, 여기 이제 그 우리 또 김정민 박사님 계셔가지고 제가 또 이 또 잘못 얘기 전문가가 계셔서 <laughs> 그 제가 뭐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우리는 반중 친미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 여기 꼭 저 미국 손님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는 이미 중국 여행도 안 갑니다. 왜냐? 거기 갔다가 억류될까봐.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안해서 여러분들 중국에 어떻게 갑니까? 사업은 거기 가서 어떻게 합니까? 예? 보셨죠? 몇 달 전에 중국 정부에서 뭐 기독교를 막 좀 허용하는 것처럼 웬일인가 싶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딱 누구 한마 당 서기가 야, 안 되겠어 요새 어 교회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몇 개 철거해. 그러면 하룻밤새 허난성의 십자가 사천 개가 철거됐습니다. 여러분. 거기 가서 고생하는 목사님, 그 전도사님들 다 뭡니까? 하루아침에. 북경에서는요, 이거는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인가요? 이것도 역시 하루 저녁에 현대 광고판 다 내려갔죠. 이백오십 개가. 그 광고판 하나가 얼마나 비싼 건지 여러분들 아세요? 보통 뭐 사 년, 오 년 계약을 한 건데 그런 게 없어요, 이 나라는. 그냥 기분 나쁘면은 싹 철거입니다. 네? 베이징 현대 지금 나오지도 못하고 거기 있지도 못하고 죽을 지경입니다. 이런 나라, 예? 지금 더군다나 미국하고 지금 경제 전쟁이 붙어서 언제, 언제 한 방에 날아갈지 모르는 나라에 우리 대한민국이 줄을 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죠? 뭐 그렇게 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친구는 멀리 있는 겁니다. 네, 이미 춘추 전국시대 때부터 이게 동양의 지혜입니다. 인류 역사상 이웃 나라하고 사이가 좋은 나라가 없어요. 친구는 멀리 있는 거다. 여기까지 일단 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헌법 얘기 한 가지만 더 하고 어, 우리의 이제 앞으로 나아갈 길 뭐 이런 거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헌법 중에 그 헌법 앞에 네, 이제 우리 연방제로 또 가려고 합니다. 연방제. 연방제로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나는 이 대통령 이름도 좀 부르기 싫어서 문제 많은 대통령의 이 공약이 <laughs> 뭐냐 하면 무슨 낮은 단계의 연방제, 여러분 들어보셨죠?
낮은 단계의 연방제고 지금 북한의 통일 방안은 고려 연방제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은 아, 낮은 단계 연방제, 연방제는 연방제인데 낮은 단계라니까 이거 뭐 그렇게까지 심각한 거 아닌가 보다. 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나 쉽게 말하면 고려 연방제나 그게 그거예요. 네? 굳이 말하면 낮은 단계 연방제를 거쳐서 그 다음 단계로 가면 고려 연방제입니다. 이행 과정의 하나다. 차이는 딱 뭐냐? 서로의 체제, 서로의 정부 다 인정하는데 국가를 두 개로 인정하면 낮은 단계 연방제, 국가가 하나다 하면은 고려 연방제, 이북에서 말하는. 아시겠죠? 딱 다른 거는 국가를 두 개로 인정하느냐 그냥 하나로 인정하느냐인데 국가가 두 개면 뭐예요? 예? 이 남쪽 정부 대통령을 자처하고 모든 것을 북쪽 정부 대통령만 가서 위에서 거기를 대변하는데 이거는 사실상 한 개 국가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낮은 단계 연방제라고 해봐야 실제로는 고려 연방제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뭐, 뭐 체제가 두 개고 정부가 두 개고 여러분들 그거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 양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 대로 하다가 나중에 돼서는 전 한반도의 통합 선거를 한번 하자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잘 들으셔야 돼요. 북한하고 우리나라가 선거를 딱 한 번 해서 대통령을 한 명을 뽑자 이런 얘기예요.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죠. 그러면은 또 많은 분들이 아, 북한은 인구 뭐 우리나라 한 반도 채 안 될걸요? 이천만, 우리는 오천만. 그러면 대통령 선거하면 우리가 되겠네. 와, 그럼 우리가 이제 북한까지 다 먹는 거네. 그럴까요? 그렇게 계산이 쉬운 거를 저 영악한 이북 애들이 수십 년째 주장해 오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선거가 비례대표로 투, 인구 비례로 투표권을 주는 게 아니고요. 저 표에서 보세요. 정당의 무슨 대의원인가 이런 식으로 해서 북한과 남한을 똑같은 동수로 주어서 투표를 하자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벌써 짐작이 되시죠? 북한은 김정은이가 나오면은 몇 퍼센트? 백 퍼센트. 우리 대한민국은 누가 나온, 누가 한 명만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나오면은 다 찍어줍니까? 저기 보세요. 저 표 보세요.
남한 정당 중에 벌겋게 물들어 있는 것들 있죠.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하면 김정은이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우리 조국 때문에 다 알게 됐죠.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 걸 다 알게 됐죠. 이 사회주의자들은 숨 쉬는 거 빼고, 아니 숨 쉬는 거조차도 다 거짓말이에요. 보셨잖아요. 남들이 볼 때는 뭐 심각한 척 하다가 돌아서면은 딴짓하는 거 다 보셨잖아요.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에요. 절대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예? 아, 옛날에, 옛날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사람들이 뭐 촛불이 들고 일어나고 막 최서원 사태가 생기고 뭐 이렇게 할 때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렸죠. 헷갈리면 안 돼요. 어떻다? 저쪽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무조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네. 이번 이 조국 사태의 본질이 바로 여러분들 다 아시는 단군 이래 최악의 거짓말쟁이가 지금 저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노골적으로 사회주의를 지금 내걸고 있는 사람이 최초, 사회주의자가 최초로 대한민국의 법무장관이 일단 됐습니다. 거기다가 친북에서 끝나지가 않아요. 이제는 친중으로 들어가는 단계다. 이미 그 무슨 펀드인가 뭔가 하는 것에 중국 자본이 육천억이나 들어가기로 엠오유를 맺어놨습니다. 다 아시잖아요. 이제 중국이 돈을 베팅을 해서 이 정계, 우리나라 경제계까지 이제 다, 다 말아 드시겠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이 본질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희망이 있겠느냐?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희망이 있겠느냐? 희망이 있습니다. 여기 미국에서부터 이렇게 친구들이 오고 이 휴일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하루 종일 이렇게 고민을, 애국자분들이 고민을 하시는데 희망이 없겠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유사 이래 가장 많은 지금 네, 인파가 지금 이 순간에 광화문에 모여 있습니다. 네. 우리가 정말 저 좌익식 계산법에 의하면은요, 오늘 한 천만 명 모이려고 그랬는데 화딱지가 나서 이천만 명 모인 겁니다, 지금.
이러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해볼 만하다. 지금 언론도 많이 바뀌었고요. 적어도 언론이 조국은 굉장히 미워합니다. 이런 기회를 타서 조금 조금씩 돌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예, 내년 선거 충분히 우리가 해볼 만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 벌써 아직 육 개월이나 남은 내년 선거까지 기다리지 말고 그냥 청와대 앞에 몰려와서 끄집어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날이 멀지 않았고요. 바로 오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정말 명쾌한 연설로 저희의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풀어주신 우리 의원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